누구야? 누가 쏜 거야? 한 발 땡겼는데. 예? 아프지? 하하. 아프지? 근데 얘가 아닌데? SR을 쏜 사람이 있는데? 얘 아닙니다. 한 명 더 있습니다. 어, 여기 있다. 들어간다. 뭐야? 여기 안에 있네? 아, 이거 또 가다가 또 템 갖다 주는 꼴 되는 거 아니야? 아씨, 그 느낌이 안 좋은데? 얘 왜 안 죽어? 아, 이제 죽었네. 아. 아니, 수류탄을 몇 개나 피하신 거예요, 선생님? 아니, 어떻게 타이밍이 다 맞아떨어졌나 보네? 다 정확하게 던졌는데.
야, 내 방송에서는 그 유저 자꾸 벌레 컷 하는 거 아니야. 그 못된 거 배웠어. 누구한테 배웠어, 이씨. 그 구독자일 수도 있어, 상대방이. 그 누구한테 배웠어? 그런 거 하면 안 돼. 그 유저를 벌레라고 하는 건 좋지 않아. 핵들한테만 쓰는 거야, 그건. 유저를 존중해야 돼, 존중. 봐봐, 나는 엄청나게 존중을 하니까 섬광탄 10개 던지잖아, 유저한테. 아, 나한테 SR 쏜 사람 어디 간 거야? 여기 근처에 있는데 여기 집 어딘가? 그래! 어디야? 여기 어딘데? 여기까지 왔네, 이제? 여기 집 어딘가? 모습을 드러내라. 나올 겁니다. 여기 어딘가 있어요. 계속 들리는데. 가자.
PC방에서 배그 많이 해서 거북목이 됐어요. 저는 자라목이 됐어요. 쌤. Oh my god. 멋진 사람이네. 버기 타고 라이딩 샷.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진짜 어려운 겁니다. 잠시만요. 되게 열심히 쏘는데 안 죽으시네. 거기 나무 뒤에 있는 거 다 아는데 없는 척하고. 난 다 아는데. 허. 그러지 마로. 왜 자꾸 쏘는겨. 아, 여기는 못 들어가겠다. 여기 집에 어딘가가 있을 것 같기는 해. 얘 나 좋아하나 보다. 아, 큰일 났네. 또 나 좋아해가지고 따라오고. 아, 미치겠네. 선생님 죽으세요. 빵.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기 집에도 어딘가 있는데 여기 차가 딱 박혀져 있는 거 보니까 어디에 또 뭔가 못된 짓을 하고 있어. 그치? 솔직하게 얘기해봐.
야, 갑자기 튀어나온다. 기절한다. 제발. 놀래키면 안 돼? 조금만 이따 놀래켜. 지금 나오면 안 돼? 오케이, 여기도 아니고. 조금만 이따가 놀래켜. 여기도 아니고. 앞집이네. 하하이, 큰일이구만. 선생님 혹시 수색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난이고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차가 없어가지고 좀 빌립시다. 언제 줄지는 모르지만. 무이자 무이자. 간다. 차 스킨 바꿔. 아니, 나 8발이나 남았어. 그러잖아. 링스인가? 쟤도 SR인데? 같은 링스면 조금 따비다. 쟤는 따비네. 두 발 썼고 몇 발까지 쓰는지 한번 보죠. 아, 이거 놓쳤다. 아이, 진짜. 괜찮아요? 옆으로 내려야지. <laughs> 밑에 누군가 있네. 나이스 컷. 좋았다. 샷. 저 녀석이 링스인데? 아, 앱답인데? 돈다. 크게 돈다. 아, 까비. 아, 긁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오케이. 그쪽에 있는 거 확인. 야, 이거 어렵다. 자기장이.
여기에 먹어야 되는데 이것도 쉽지가 않은데? 어? 사람 아니야? 아, 이게 안 맞았어. 아, 이런 된장. 왜 이게 안 맞았을까? 정조준에서 쐈는데. 미안합니다. 선생님 미안해요. 선생님 왜 자꾸 쳐다봐요? 왜 자꾸 쳐다봐요? <laughs> 아유, 그냥 사람이 난폭해. 아유, 그냥. 지금 미리 출발하자. 섬광탄 준비하고. 이거 능선으로 돌아서 가야 되거든요. 아, 여기 집에도 있네 하나. 근데 여기를 먹기는 해야 되는데 여기 아마 있을 거예요. 뭐야, 이 자리 없어? 소름. 레알? 헐. 너무 좋고? 내가 하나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차 저렇게 주차하면 너 어떻게 빼려 그래? 못 뺄걸? 너 이제 저기 차 전시장이다. 아니야, 저거 절대 못 빼. 너 내가 장담하는데 안 돼. 어차피 후진하는 순간 수류탄 바로 뒤로 넣을 거야. 뭐야, 차가 다른 거 있었네. 근데 왜 저기다가 연막 페이크야? 아, 큰일 났다. 이거 한 대만 맞추면 되는데 한 발 얘한테 쓰기 너무 아까운데? 1대1 상황에서 쓰고 싶긴 한데? 아, 못 참겠다. <laughs> 아, 참을 수가 없었어. 아, 걸쳤네. 부럽다. 에이, 돌산 위로 줬어. 씨. 어떻게 치킨 먹으라고 이거. 자기장에 또 그냥 조졌네 이거.
아, 따비 아직. 헐, 위에 있는 애가 따비야? 안돼. 어차피 너 거기 차 밑에 있는데 왜 거기다가 연막을 던지는 거야? 연막 열심히 뿌려라. 난 글로 안 간다. 이거 나무 식생이 한번 가려서 버텨야 될 듯? 너 이제 죽는다. 거기 위에 있다. 사운드. 아, 스르륵이야? 생존 4. 아, 앱답이다. 앱답이다. 쏜다. 아이, 그 참. 한 대. 잡았고.
거기 위에 있는 줄 아는구나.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12kill 치킨 먹었다. 야, 그래도 오늘 10kill 이상 치킨 먹는다 그랬는데 먹었네요. 나이스요. 아, 막판 아주 깔끔히 좋았습니다. Good입니다. 링스 한 4kill 했나요? 4kill 했나? 5kill 했나? 아, 링스 5kill이네. 링스가 다 하긴 했네. 아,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나이스.